반갑습니다. 이제 계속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계수를 구하는 거 미정계수 보겠습니다. 지금 2차 방정식이 있지 우리 친구들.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0. 근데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어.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. 그럼 여기서 스톱해야 되지 우리 친구들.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두 근의 합, 그렇죠 우리 친구들. 부호 반대 small a고 두 근의 곱, 그렇죠 우리 친구들. small b가 되겠지. 그렇지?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러면 두 번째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 x 플러스 b 플러스 6은 0. 이때 한 근이 알파 제곱, 한 근이 베타 제곱이라고 했지. 그러면 스톱. 두 근의 합, 한 근이 알파 제곱, 한 근이 베타 제곱이잖아. 두 근의 합은 얼마야 우리 친구들? 부호 반대 2a 플러스 3이 되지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한 근이 알파 제곱, 한 근이 베타 제곱이라 했잖아. 그럼 두 근의 곱은 얼마야 우리 친구들? B 플러스 6이지 우리 친구들. 그러면 선생님 누누이 이야기했죠? 1단원부터 이걸 좀 이쁘게 적자. 알파 베타의 제곱으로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이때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. 그럼 결론은 뭐야? a와 b를 구하라는 거야 우리 친구들. 그럼 이 알파 베타에 관련된 것을 a, b에 관한 식으로 고쳐야 되겠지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그럼 이놈을 좀 곱셈 공식의 변형을 1번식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? 1번식을 좀 이쁘게 고쳐보자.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꼴로 우리 친구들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되죠 우리 친구들. 이게 바로 2a 플러스 3이잖아 우리 친구들. 그래서 두 근의 합 a죠 우리 친구들. A와 B에 관한 식으로 고쳐야 우리가 AB를 구할 수 있잖아 우리 친구들. A제곱 마이너스 2, B는 그렇죠, 알파 베타가 B니까 2a 플러스 3이 되겠어. 됐습니까? 이렇게 식을 이쁘게 정리했어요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여기 나왔죠? 알파 베타 B죠 우리 친구들. 그럼 B제곱이 이걸 2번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? 2번식. 그럼 B제곱을 알파 베타에다 B를 집어넣은 거야. B제곱을 B 플러스 6. 어머나 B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다. 이걸 좀 이쁘게 정리하면 되겠다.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6은 0. 그래서 인수분해 되면 우리 친구들 그렇지? 마3 뿔 2가 되겠네 우리 친구들. 그래서 B는 어떻게 돼요 우리 친구들? 마이너스 2 또는 3이 되겠어. 근데 문제 조건에서 B가 음수래 우리 친구들. 문제 조건에서 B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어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럼 이놈을 1번식에 대입하면 되겠지 우리 친구들. 그래 안 그래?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2 대입하면 플러스 4죠 우리 친구들.
<coughs> 죄송합니다. 그러면 이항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0. 완전 제곱식이네. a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이니까 a는 1이 되겠어. 됐습니까? 그럼 a는 1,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a 세제곱 1의 세제곱, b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의 세제곱. 그럼 1 더하기 마이너스 8이 되지, 우리 친구들. 답은 마이너스 7이 되겠어, 우리 친구들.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, 그렇지, 곱셈공식의 변형. 그래서 A와 B에 관한 식으로 꾸미면 A, B를 구할 수 있다는 거. 항상 두 근이 주어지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문제를 파악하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예.